안녕하세요. 넥스트처치입니다. 지금 당신은 넥스트스텝이라는 4주간의 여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이 과정은 단순한 교과서가 아닙니다. 질문을 환영하고 삶의 언어로 신앙을 풀어내는 입문 가이드입니다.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. 교회가 내 삶에 정말 도움이 될까? 신앙을 다시 시작해도 괜찮을까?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할까? 넥스트스텝은 이런 질문에 답하는 4개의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째 주, 웰컴, 왜 넥스트처치인가? 둘째 주, 가스펠, 복음, 무엇을 믿는가? 셋째 주, 그로스, 어떻게 성장하는가? 넷째 주, Life and Next, 어떻게 살아내는가? 각 주차는 5분 내외의 영상으로 복잡한 신학 대신 실제 삶과 연결된 메시지를 전합니다. 그리고 매주 당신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활동과 묵상 질문이 함께 제공됩니다. 이 과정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. 넥스트스텝은 넥스트처치 공동체로 들어오는 첫걸음이며 당신의 신앙이 혼자가 아닌 팀플로 연결되는 여정입니다. 지금 당신의 넥스트를 향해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. 넥스트처치가 그 길을 함께 걷겠습니다.